네, 안녕하세요. 에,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한 주의 에, 마감, 음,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 자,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저도 오늘 제 단골집에 가서, 어, 삼천 원짜리 순댓국 아주 맛있게 먹고 <laughs> 지금 충전하고서 이렇게 방송 열었습니다. 자, 즐겁고 신명나는 방송, 음, 매일매일 나날이 이 변화 발전 진화하는 방송, 대전에서 보내드리는 새직업 창직 동호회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입니다. 예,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어, 제 방송이 전 국민에게 사랑을 받으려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아주 재미있는 방송이 되어야 됩니다. 재미있는 방송. 예, 재미있는 방송이 되려면, 예, 저와 함께하는, 음, 음, 새 직업, 새 일자리를 원하시는 전 국민 또는, 예, 줄어들고 사라지는 직업 일자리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예, 에게 희망을 드리고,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예, 등불이 되는 우리 서민, 중서민들의 희망 등불이 되는, 에, 멋진 방송입니다. 네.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기득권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우리, 에, 중서민 자영업 종사자분들을 위한 방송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한 아이디어, 어, 생각, 패러다임이 하나씩 하나씩 공개될 때마다 여러분들은 아마 기쁨의, 에, 에, 기쁨의 이 희열을, 에, 맛보시게 될 겁니다. 예. 어, 제가 어제는, 예, 대전의 본사이고 전국에 백사십여 개의 가맹점을 둔, 예, 이비가 짬뽕 본사에 다녀왔습니다. 예, 그 마케팅 담당 만나서, 예, 우리 소비자들의 변화 발전 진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앞으로, 어, 함께, 예, 협업할 수 있는, 음, 음, 방법을, 어, 제안을 하고, 어, 안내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예, 전국에 유명한, 예, 대전에서만 살 수 있는 빵 튀김소보로 성심당도, 어, 찾아갈 것이고요. 아무튼 대전에서, 어, 전국을, 어, 그러니까 대전의 자랑으로 명품 기업으로 발전하는, 어, 기업을, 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이 방송은 월, 화, 목, 금 네 차례, 에, 하루에 일 회씩 네 차례, 에, 방송을 하는데요. 제가 당분간은, 어, 저희 사무실 오픈 관계라든지 준비할 것이 많아서 주말에도, 어, 토요일, 일요일에도 또 수요일에도, 어, 짬짬이, 에, 대전 이천십구 년 대전 방문의 해를 맞이해서, 어, 제 영향으로 혹시 지나실 분들 계시면, 에, 맛있게, 에, 식사하실 수 있도록, 에, 맛집들, 에, 제 단골 맛집들, 그리고, 어, 제 단골 맛집들은, 에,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모두가 인성, 인격, 인품이 갖춘 분들만 저는 소개하고 또 제가 소비를 합니다. 예, 팔아드린다는 얘기죠. 예, 절, 이제 모르고는 가지만, 예, 인성, 인격, 인품이, 예, 갖추어지지 못한, 음, 업체는, 어, 절대로 소개하지 않습니다. 음, 예, 단 일 원이라도 헛된 소비는, 예, 제, 제 인생과 또 대전광역시, 대한민국의 운명이, 예, 퇴보하는, 음, 소비이기 때문에, 예, 지혜로운 소비를 하기 위해서, 어, 인격, 인성, 인품이 갖추어진 분, 어, 자영업장만, 자영업 종사자분들만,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자, 오늘 제목은요, 에, 서민들의 몰락, 새 대전광역시의 기회. 좀 의아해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서민들이 몰락을 하는데 어떻게 대전광역시의 기회가 되는가. 예. 그동안 쭉 말씀드린 게 마찬가지인데요. 어제 자영업의 몰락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예, 자영업의 몰락, 서민들의 몰락, 예, 우리 자영업 서민들의 직업 일자리가 서서히 줄어들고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소비력이 감소하고, 예, 이것이 이제 이, 이 여파가 자영업에 영향을 끼치고 나아가서는 중소기업, 그 다음은 대기업까지, 예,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과정에서, 어, 해법을 찾지 못하는 지자체, 해법을 찾지 못하는 국가들은, 예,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제, 예, 사라지는 국가가, 어, 나타날 것입니다. 예. 자, 여러분, 어, 경제공황, 오십 년대의 경제공황, 그 폭동이 일어나고 했던 이 경제공황과, 어, 지난 우리 천구백구십칠 년, 구십팔 년에 겪었던 아이엠에프의 경제위기, 어, 단기간에 에, 일어나고 또 국가가 개입을 해서 단기간에 해법을 찾을 수가 있었는데요. 예, 지금의 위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의 위기는 저성장 장기 불황으로 조금씩 조금씩 오래오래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먼저 직격탄을 맞는 분들한테는 정말 생지옥이죠. 네, 생지옥이에요. 어, 잘 운영하던 자영업장이 예, 어려워지면 이제 신용불량자가 될 것이고, 또 모든 거래, 에, 금융거래가 중단되면, 예, 거기에다가 육체노동이라도 벌어먹고 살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제 할 육체노동으로 버는 것도 어려워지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정말 심각합니다. 그런데 이 심각함을 어, 누구도 해결을 못 해줘요. 국가도, 어, 지자체도, 예, 그 어떤 종교기관도 어, 이걸 해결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지금의 위기는 우리 서민들과 자영업 종사자분들이 스스로 해결을 해야 돼요. 예. 이것은 엄청난 차이입니다. 지금까지 그 어떤 경제 위기와 다른 거예요. 지금의 위기는 우리 스스로 어, 별발전, 진화해서 완전히 천지개벽, 예. 이제 하늘의 축복, 신의 선물, 자연법칙이 우리 중서민들의 자영업자들의 새로운 세상, 새로운 국가를 만들라는 메시지입니다. 예. 우리 서민들이 뭉치면, 예, 새로운 국가는 당연히 만들어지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불가능했었죠. 어, 그러나 어, 뭐 프랑스의 어, 대통령 또는 영국의 에, 그 노동당 당수, 어, 또는 케빈, 그리고 미국의 에, 그 저번 대, 대선 때 에, 회오리 바람을 일으켰던 샌드, 이름이 갑자기 <laughs> 생각이, 에, 아무튼 이와 같은 일 인 정치가들이 세상을 바꾸는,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 자영업 또 중서민들은 그것만 잘 보고 배워서 우리 스스로 먹고 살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네. 제가 잘 할 수 있는 것은 음, 생산을 하고, 예, 생산 능력이 부족한 분들은 소비만으로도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새 직업, 새 일자리를 같이 공유하면 돼요. 예. 자, 여러분, 어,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서민들의 대전 시민, 대전 어, 소비자들이 이, 몰락을 하면 그 여파가 자영업에게 오고, 그리고 자영업이 몰락이 되면 중소기업, 대기업, 지자체, 국가의 몰락까지 모두가 어, 연쇄 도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미리 예견하고, 어, 이것을 미리 예견한 준비된 우리 선시민들이 지금부터 일 인 방송 연합회, 일 인 방송 스튜디오를 만들어야 합니다. 일 인 방송 스튜디오. 에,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동료 동지분들, 페이스북 친구분들 누구라도, 어, 제게 의향을 표시하시면, 예, 도와드릴게요. 어, 일 인 방송 스튜디오는, 예, 카페에서도 또는 식당에서도 또 공장에서도 학원에서도 학교에서도, 예, 제가 지금 택시 안에서 하듯이 어떤 공간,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어디에서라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전광역시에 계신 모든 자영업 장에서 뭐 돈도 별로 안 들이고 스마트폰 하나만 갖고도 일 인 방송 스튜디오를, 예, 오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인 방송 스튜디오가 발전하면 여기에서 이제 소비자들이 모이게 되면, 소비자들이 모이면 이제 일 인 방송 스튜디오가 일 인 방송 학원이 되고 일 인 방송 교육센터, 또 일 인 방송 대학, 예, 대학원까지도, 어, 만들어 갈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존재하는 직업학교, 어, 무슨 자격증 학원 또는, 어, 대학의 이 제도가 이제, 예, 무료로 돈 내지 않고도, 어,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새로운 교육기관으로 변화 발전 진화하게 돼 있습니다. 예, 물론 저 혼자 하면 어렵겠죠. 예, 그러나, 예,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저를 응원하고, 어, 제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세일즈팜 플랫폼이 있고요. 또 이제 현대크루즈, 예, 후불제 여행상품 현대크루즈도, 어, 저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또 대전에서 유일하게, 예, 대전 인쇄골목에 대흥사 김대흥 사장님이, 예, 저의, 예, 응원군이시고, 예, 그리고 이제, 예, 대전의 서민갑부 또는, 예, 대전에서 사회를, 예, 대전광역시를 빛내고 있는 이 명품 기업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예, 왜, 예, 함께 할 수밖에 없는 확신은 저는, 예, 여러분과 함께 소비자로서의 의무와 사명을 다합니다. 예, 저처럼 변화 발전 진화를 원하는 대전광역시의 택시기사, 대리기사, 육체노동, 또 지식노동, 근로자, 취준생 모두 다, 예, 새 직업 새 일자리를 공유하셔서, 예, 소비만으로, 소비 활동만으로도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국가를, 새로운 대전광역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자, 여러분, 지금 제가 하는 컨텐츠는 이천십구 년 대전 방문의 해, 예, 예, 대전광역시에서 기획하고 만들었지만, 예, 소비자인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예, 백만, 천만 국민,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대전을 방문하실 수 있도록, 예, 새 직업, 새 일자리로 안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아마 놀랄 기적이, 예, 일어날 것이에요. 예, 예, 이렇게, 예, 즐겁고 신명나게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예, 새 직업, 새 일자리. 정말 즐겁고 신명나는 일 아니겠습니까? 예, 예, 에, 내일은, 에, 제 단골집 소개도 하고요. 예, 물론, 어, 먹는 방송 이런 것들은, 예, 우리 후배님들한테 맡기고, 엔터테인먼트 이런 것들은 후배님들한테 맡기고, 저는, 에, 우리 소비자들이 살아가야 하는, 예, 방법, 어, 지혜롭게, 예, 살아가는 인생, 예, 예, 새로운, 어, 멋진 삶을 창조하는 이러한 컨텐츠만을, 예, 제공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번 한 주도 감사했고요. 예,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